요새 워낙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무빙이나 넷플릭스에서는 뭐가 유명했었죠?
네. 뭐 마스크걸?
마스크걸. 주변에서는 웹툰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이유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그 웹툰 재밌거든요.
네.
<laughs> 한번 시도해보시면, 네, 제가 이따 집 가기 전에 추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도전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주식시장 상황을 전하다 주상전하. 요새 영화와 드라마 할 것 없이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작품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웹툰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콘텐츠라는 건데요. 이제는 명실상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은 웹툰 산업에 대해서 오늘 전반적인 이야기 들어보고 또 투자 포인트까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분석부의 김아람 연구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미디어나 엔터 쪽의 애널리스트 분들은 저희가 이 자리에 여러 번 모시기도 했었고 또 리포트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웹툰을 중점적으로 다루시는, 커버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웹툰을 특별히 다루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희 회사에만 있는 건 아니고 다른 데도 있긴 한데 이제 보통 미디어 보시는 분들이 같이 보시는데 저희 이제 지인의 위원님이 워낙 인기도 많으시고 바쁘시기도 하고 제 스스로도 웹툰을 너무 좋아해서 제가 커버하고 싶다고 손을 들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아, 정말요?
네.
요새 워낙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무빙이나 넷플릭스에서는 뭐가 유명했었죠?
네. 뭐 마스크걸?
마스크걸. 주변에서는 웹툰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globally 인기를 많이 얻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된 기업들 주가는 좀 부진하지 않나요?
네. 그쵸, 맞습니다. 이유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그 웹툰 재밌거든요.
네.
<laughs> 한번 시도해보시면, 네, 제가 이따 집 가기 전에 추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도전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왜 이제 웹툰이 인기가 있는데 주가는 지지부진하냐.
네.
사실 보고서에도 작성을 했는데 엔터랑 웹툰이 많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투자자분들도 아, 웹툰 넥스트 엔터 될 수 있습니까? 이런 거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엔터는 그 globally 이제 케이팝이 인기를 얻으면서 앨범이 많이 팔리고 그래서 회사의 이익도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웹툰 같은 경우에는 인기는 많은데 그 사람들이 체감하는 뉴스에서 나오는 인기만큼이나 회사의 이익은 그렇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이익 성장이 조금 더뎌요. 웹툰 제작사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고 첫 번째가 웹툰 제작인데 이게 보통 저희가 쉽게 생각하는 그 쿠키를 굽거나 아니면 카카오에서 이제 캐시로 결제를 할 때 발생하는 매출인데, 요게 옛날에는 코로나 때는 웹툰을 집에서 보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시간도 많다 보니까 이게 거의 QOQ 한 30에서 40%씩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reopening도 하고 그런 효과 때문인지 이 웹툰 유료 결제 성장세가 거의 QOQ flat하거나 아니면 10%대 성장하는 수준으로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1번인 웹툰 제작에서는 이익 성장 폭이 크게 둔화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길이자 웹툰의 중장기 성장 동력이라고 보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IP 비즈니스라고 칭할게요. 이게 뭐냐면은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웹툰을 원작으로 해서 뭐 드라마를 만든다던가 영화를 만든다던가 게임을 만든다던가 하고 그 수익을 원작사인 웹툰 제작사가 분배받는 요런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막 크는 비즈니스인데 그 이유가 지금까지는 웹툰 원작에 어떤 것이 만들어졌을 때 이게 흥행을 하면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생길 거 아니에요.
네. 그쵸.
너무 마스크걸도 엄청 인기 있으면 엄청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생길 텐데 그게 이제 웹툰 제작사는 아니었던 거죠. 그 영상을 만드는 주체가 가장 큰 돈을 벌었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웹툰 드라마가 많았는데 드라마 업계 특성에 기인하는데요. 드라마는 회당 한 10억 원 정도를 주고 드라마를 만드는데 그거를 누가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드라마의 IP를 누가 가져가느냐, 이걸로 돈을 벌어가는 주체가 누구인지가 결정이 되는데 지금까지 웹툰 제작사들은 그 제작비를 투자한다기보다는 그냥 시나리오를 제공하고 스토리에 대한 그런 원작 수수료만을 받아갔기 때문에 물론 어느 정도 수혜가 있었지만, 그리고 뭐 드라마가 인기 있으면 웹툰 보는 사람 늘어서 그런 간접적인 수혜도 있었지만 영상물로 직접적인 큰 돈을 버는 주체는 제작사가 아니라 드라마 만드는 곳 내지는 OTT였다. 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바뀌는 걸 기대하고 있는 거죠.
글로벌 제작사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OTT 공급 업체들, 넷플릭스나 디즈니플러스 같은 데서도 국내 웹툰을 바탕으로 많은 제작물들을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해외 기업들이 우리나라 웹툰 산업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할수록, 투자를 촉진할수록 결국에는 우리 쪽에도 되게 긍정적인 모멘텀이 많이 작용을 하겠네요.
그쵸. 약간 간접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마스크걸이 인기가 있으니까 지금 네이버 웹툰에서는 마스크걸 영상물이 나오고 웹툰이 거의 거래액이 증가했는데 이런 것처럼 글로벌 OTT들이 계속 웹툰 원작의 드라마를 만들어주면은 약간 입소문을 타고 원작을 보러 와주고 그러면 네이버, 카카오 같은 웹툰 플랫폼의 트래픽이 늘고 그게 또 이제 간접적으로 제작사로 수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요새 기사들도 보니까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에는 바로 국내 상장이 아니고 해외 쪽, 그러니까 미국 쪽에 상장을 할 가능성도 높아 보이고 이런 걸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맥락에서 살펴봐야 될까요?
네. 네이버 웹툰이 상장을 준비하니까 그러려면은 당연히 그 전에 매출이라던가 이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려면 이제 해외에서는 웹툰을 무료로 보는 이용자가 대다수고 아직 유료로 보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해외 이용자들의 유료화율을 높이는 작업을 할 텐데 그게 이제 반대로 말하면 제작사들의 잠재 매출이 느는 거죠. 네, 그래서 네이버 웹툰 향으로 작품을 많이 공급하는 제작사라던가 아니면은 네이버의 쿠키 오븐이라고 해가지고 쿠키를 돈으로 사지 않고 광고로 보면은 쿠키를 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
네. 그럼 그 쿠키를 받으면 그 쿠키를 가지고 웹툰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광고주가 광고를 집행하면은 네이버가 그걸 받아가지고 쿠키로 바꿔주는 그런 거죠. 근데 요런 솔루션을 만드는 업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향으로 작품을 많이 공급하는 제작사는 와이랩이고 이 쿠키 오븐이라는 그런 백단의 광고 솔루션을 만드는 기업은 엔비티여서 네, 네이버 웹툰이 상장 준비를 하면서 관련 기업들이 뭔가 관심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알짜배기 종목들이 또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네이버 웹툰향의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두 가지 기업, 엔비티와 와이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마지막 어떤 기업을 top pick으로 꼽아주고 계실까요?
저는 이제 연말로 가면 갈수록 디앤씨 미디어라는 기업에 관심을 가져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앞서 이제 웹툰 제작사들의 BM을 소개를 할 때 제작 매출이 있는데 요거는 reopening으로 인해서 성장세가 조금 둔화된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인 IP 비즈니스는 이제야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IP 비즈니스 성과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먼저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 디앤씨 미디어라고 보고 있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자면 또 나름 이제 웹툰 현업 계신 분들은 그 나혼자만 레벨업을 웹툰계의 김연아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되게 globally 엄청난 인기를 끈 나혼자만 레벨업이라는 그런 웹툰이 있는데, 요거를 가지고 이제 4분기에 넷마블이 RPG 게임을 낼 예정이고요.
웹툰을 기반으로 이제는 게임 산업까지.
네, 맞습니다. 그리고 24년 1월에는 요거 원작의 일본 애니메이션 제작사가 만들어서 일본 방송사한테 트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웹툰 제작 매출은 독자들이 뭐 300원, 500원 결제해서 이렇게 쌓여서 만들어지는 그런 매출이라고 하면은 게임 같은 경우 이래도 몇억 원, 몇십억 원의 매출이 발생하는 그런 산업인데, 이제 원작 수수료로 디앤씨 미디어가 한 10% 정도를 가져오기 때문에 분명히 재무적인 이익 기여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일본은 그 만화 팬덤이랑 애니 팬덤이랑 되게 많이 겹쳐요. 그래서 애니가 흥행을 하고 나면 이건 약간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IP가 돼서 뭐 다시 원작의 웹툰을 찾아본다던가 아니면 단행본 실제 만화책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서 디앤씨 미디어가 그걸로 인한 재무적인 성과를, 그러니까 이익으로 아이피의 인기를 이익으로 증명하는 모습을 연말 내년 상반기 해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던 IP 비즈니스의 성과를 어쩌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기업, 오늘의 토픽으로 디앤씨 미디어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네, 네.
오늘의 웹툰 시장에 대한 한 줄 요약 마무리 어떻게 해볼까요?
다들 우리나라에서도 원피스, 드래곤볼, 나루토 이런 IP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막 계속 계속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조심스럽지만 그런 IP가 언젠가는 탄생할 수 있는 환경이 분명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웹툰 자체는 reopening 등으로 인해서 QOQ 매출액 성장률이 과거에는 엄청 빠르게 성장하다가 지금은 조금 둔화된 모습이지만 점점 더 많은 웹툰 IP들이 드라마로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질 예정이고 굿즈나 앞으로 더 많은 단행본들이 나올 예정이어서 결국에는 이런 게 또 다른 팬덤을 만들고 다시 또 웹툰을 보는 인구가 많아져서 이런 선순환 구조가 구축이 <laughs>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익 성장을 잘 못 보여줘서 주가도 약간 옆으로 가는 모습이지만 요거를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은 분명히 있다. 디앤씨 미디어가 첫 번째 사례, 첫 번째 문을 잘 열어주길 희망한다.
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웹툰의 찐 팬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는 웹툰 산업을 커버하는 전문 애널리스트까지 오늘은 웹툰 산업에 대해서 김아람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laughs>